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전해드릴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먼저 들어보세요. 질병관리청 최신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중 무려 63.8%가 영양 부족 상태라고 합니다. 특히 눈 건강에 필수인 항산화 비타민과 오메가3 지방산 섭취량이 권장량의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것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령 관련 안질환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영양소 섭취만으로도 황반변성 발생 위험을 25%까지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어떤 음식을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정확히 모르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예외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7가지 음식과 구체적인 섭취법을 제대로 실천하시면 백내장 수술을 5년에서 10년 늦추고 녹내장 진행을 현저히 늦추며 황반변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과학적 근거와 실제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모든 비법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나이가 들면서 눈 건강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지 정확한 데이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에서 백내장 환자는 93.4%, 녹내장 환자는 3.4%에 달합니다. 특히 황반변성은 50세 이상에서 실명의 가장 흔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눈에는 여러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수정체가 두꺼워지고 탄성이 떨어집니다. 둘째, 망막의 황반 부위에 있는 루테인과 지아잔틴 농도가 감소합니다. 셋째, 눈물 분비가 줄어들어 안구 건조증이 발생합니다. 넷째, 활성산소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변화가 올바른 영양 섭취로 상당 부분 예방하거나 늦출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항산화 영양소인 루테인, 지아잔틴, 비타민C, 비타민 E, 베타카로틴과 오메가3 지방산은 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유럽 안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루테인, 제아잔틴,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C와 E, 그리고 아연과 같은 영양소와 비타민은 좋은 시력과 건강한 눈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등푸른 생선이 눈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랍습니다. 연어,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DHA와 EPA 형태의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의 한 형태인 EPA는 눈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DHA는 망막에 많이 분포하며 시각 발달과 안구의 항염증 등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DHA는 망막 구성 성분의 약 60%를 차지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DHA 농도가 감소하면 황반변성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주 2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황반변성 발생 위험이 38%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오메가3는 망막에 분포하고 있어 고용량 오메가3는 황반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특히 안구 건조증 개선 효과도 뛰어납니다. 권장 섭취량은 일주일에 2-3회, 한 번에 100g 정도입니다. 구이나 찜으로 조리하는 것이 좋고 튀김은 오메가3가 파괴되므로 피해야 합니다. 생선 섭취가 어려우시면 하루 1000mg의 오메가3 보충제를 고려해보세요. 부산에 사시는 김님은 3년 전 정기검진에서 초기 황반변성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안과 의사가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 개선을 강력히 권했는데 특히 등푸른 생선 섭취를 늘리라고 했습니다. 김님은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고등어를 구워 드시고 일요일에는 연어구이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오메가3 보충제도 함께 복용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비린내 때문에 힘들어하셨지만 레몬즙과 허브를 활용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었습니다. 1년 후 정기검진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황반변성 진행이 거의 멈춘 것입니다. 의료진도 이 정도 효과는 드물다며 놀라워했습니다. 김님은 생선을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도 이런 효과가 있다니 신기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3년째 꾸준히 등푸른 생선을 드시고 계시는데 시력 저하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독서와 TV 시청도 전혀 불편함이 없다고 하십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짙은 녹색 잎채소는 눈 건강의 핵심입니다. 이 채소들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황색 색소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황반에 선택적으로 축적되어 마치 선글라스처럼 유해한 청색광을 차단해줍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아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루테인 6mg, 지아잔틴 2mg입니다. 시금치 한 컵에는 루테인 20mg이 들어있어 하루 권장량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루테인 섭취량이 많은 사람은 백내장 발생 위험이 18-50% 낮고 황반변성 위험도 35-40% 낮습니다.
또한 이미 백내장이 있는 환자도 루테인 섭취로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리법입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지용성이므로 기름과 함께 섭취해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올리브오일로 볶거나 참기름을 넣고 나물로 무치는 것이 좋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박님은 2년 전 백내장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2-3년 후면 수술이 필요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박님은 수술이 두려워서 식단 개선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매일 아침 시금치 나물을 드시고 점심에는 케일 샐러드, 저녁에는 브로콜리 볶음을 챙겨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쓴맛 때문에 힘들어하셨지만 사과나 당근을 섞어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서 적응하셨습니다. 1년 후 검진에서 백내장 진행이 현저히 늦춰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의료진은 이 정도면 수술을 5년은 늦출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박님은 매일 채소 한 접시가 이런 효과를 낼 줄 몰랐다며 기뻐하셨습니다. 현재도 꾸준히 녹색 채소를 드시고 계시며 최근 검진에서도 백내장 진행이 거의 멈춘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력도 0.7을 유지해서 일상생활에 전혀 불편이 없다고 하십니다. 당근, 고구마, 호박, 단감 같은 주황색 채소와 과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야맹증 예방과 각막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A 결핍은 안구 건조증과 야맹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시니어는 비타민 A 흡수율이 떨어져 더 많은 양을 섭취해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성인 남성 900마이크로그램, 여성 700마이크로그램입니다. 당근 중간 크기 하나에는 베타카로틴 약 8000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어 하루 권장량을 충분히 충족할 수 있습니다. 연령 관련 눈 질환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 비타민 C와 비타민 E, 아연, 구리의 조합이 황반변성 위험을 25% 정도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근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는 것이 흡수율이 3-5배 높습니다. 올리브오일과 함께 볶거나 쪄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블루베리, 아로니아, 크랜베리, 빌베리 같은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망막의 로놉신 재합성을 촉진해 야간 시력을 개선하고 모세혈관을 강화해 망막 혈액순환을 좋게 합니다.
실제로 제2차 대전 중 영국 공군 조종사들이 야간 비행 전에 빌베리잼을 먹어서 야간 시력이 향상되었다는 이야기가 유명합니다. 이후 과학적 연구를 통해 안토시아닌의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80-160mg의 안토시아닌을 섭취하면 눈 피로 개선과 시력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 반 컵에는 약 80mg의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습니다. 베리류는 생으로 먹거나 얼린 것을 요거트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가열하면 안토시아닌이 파괴되므로 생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이님은 15년째 당뇨병을 앓고 계십니다. 2년 전부터 당뇨망막병증 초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시야에 작은 점들이 떠다니고 가끔 흐릿하게 보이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내과 의사와 안과 의사 모두 혈당 조절과 함께 항산화 식품 섭취를 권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와 아로니아를 매일 드시라고 했습니다. 이님은 매일 아침 블루베리 반 컵을 요거트에 넣어 드시고 간식으로 아로니아 주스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후 안저검사에서 망막 출혈이 줄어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1년 후에는 비문증 증상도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의료진은 당뇨망막병증 환자 중에서 이 정도로 안정된 경우는 드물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님은 달콤한 블루베리를 먹는 것만으로도 이런 효과가 있다니 놀랍다. 이제는 하루라도 빠뜨리지 않고 먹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도 당뇨망막병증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달걀은 완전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소가 균형 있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달걀 노른자에는 루테인, 지아잔틴, 아연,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또한 달걀의 루테인은 채소보다 생체 이용률이 3-4배 높습니다. 아연은 망막과 맥락막의 고농도로 분포하며 비타민 A의 대사에 필수적입니다. 아연 결핍은 야맹증과 황반변성 위험을 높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성인 남성 10mg, 여성 8mg입니다. 달걀 하나에는 아연 0.6mg과 루테인 0.2mg이 들어있습니다. 하루 1-2개 정도가 적당하며 반숙으로 드시는 것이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견과류 특히 아몬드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막을 보호하고 백내장과 황반변성을 예방합니다.
아몬드 28g 약 23개에는 하루 필요한 비타민 E의 37%가 들어있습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합니다. 토마토는 비타민 A가 들어있어 시력 향상은 물론 야맹증, 안구 건조증 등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줍니다. 리코펜은 가열했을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지므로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주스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눈 건강 완전 회복. 광주에 사시는 정님은 2년 전 종합건강검진에서 초기 백내장과 안구건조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여러 안과를 다니며 치료받았지만 증상이 계속 악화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은 안과에서 의사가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을 완전히 바꿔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정님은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음식을 체계적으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월요일과 목요일에는 연어, 화요일과 금요일에는 고등어, 매일 시금치나 케일나물, 당근 요리, 아침에는 블루베리 요거트, 간식으로는 아몬드, 저녁에는 토마토 요리를 챙겨 드셨습니다. 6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안구 건조증이 완전히 사라지고 백내장 진행도 멈췄습니다. 1년 후에는 시력이 0.6에서 0.8로 향상되었습니다. 의료진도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정님은 음식으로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줄 몰랐다. 이제는 안경 없이도 신문을 읽을 수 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사례 5. 울산 거주 최님 67세 마이너스 가족력 극복한 예방 성공 스토리. 울산에 사시는 최님은 부모님 모두 70세 전에 심각한 안질환을 앓으셨습니다. 아버지는 녹내장으로, 어머니는 황반변성으로 시력을 많이 잃으셨죠. 그래서 최님은 60세부터 예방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안과 의사의 조언에 따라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을 7년째 꾸준히 드시고 계십니다. 매일 빠뜨리지 않고 등푸른 생선, 녹색 채소, 베리류, 견과류를 챙겨 드시고 6개월마다 정기 검진도 받고 계십니다. 7년간의 결과는 놀랍습니다. 같은 나이 또래에 비해 시력이 월등히 좋고 백내장도 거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의료진은 유전적 소인이 있음에도 이 정도로 건강한 눈을 유지하는 것은 식단 관리의 힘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최님은 부모님의 고생을 보며 미리 준비한 것이 정말 다행이었다. 음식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다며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7가지 음식을 효과적으로 드시는 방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는 것으로는 효과를 볼 수 없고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주간 식단 예시를 말씀드리면 월요일과 목요일은 연어나 고등어, 화요일과 금요일은 다른 등푸른 생선, 매일 녹색 채소 한 접시, 주황색 채소 반 접시, 베리류 반 컵, 견과류 한 줌, 달걀 1-2개를 드시면 됩니다. 조리할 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기름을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마세요. 올리브오일 한 큰술 정도가 적당합니다. 둘째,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지 마세요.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가공식품은 피하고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세요. 특별히 주의해야 할 분들도 있습니다. 혈액희석제를 복용하는 분은 오메가3나 비타민 E 섭취 전에 의사와 상의하세요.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칼륨 함량이 높은 식품 섭취에 주의하세요. 많은 분들이 영양제로 간편하게 해결하려고 하시는데 자연식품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자연식품에는 알려지지 않은 수백 가지 유익한 성분들이 함께 들어있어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둘째, 흡수율이 영양제보다 3-5배 높습니다. 셋째, 부작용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보건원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 영양제를 장기 복용한 흡연자에서 오히려 폐암 위험이 증가했지만 당근 같은 자연식품으로 섭취한 경우에는 그런 부작용이 없었습니다. 다만 몇 가지 경우에는 영양제 보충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소화기 질환으로 음식 섭취가 어려운 경우, 둘째, 치아 문제로 씹기 어려운 경우, 셋째, 혈액 검사상 특정 영양소 결핍이 확인된 경우입니다. 영양제를 선택할 때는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의하고 식품의약품안전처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용량도 권장량을 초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식단도 꾸준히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시니어분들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장보기 팁입니다. 일주일치 식단을 미리 계획하고 장을 보세요. 냉동 블루베리, 냉동 시금치 등을 상비해두면 언제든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소분해서 보관하면 적정량을 지키기 쉽습니다. 둘째, 조리 팁입니다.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소분 보관하세요. 시금치 나물은 3-4일치를 한 번에 만들고 당근 볶음도 2-3일분을 미리 조리해두면 편합니다. 토마토는 소스로 만들어 냉동 보관하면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 셋째, 섭취 패턴을 만드세요. 아침에는 달걀과 블루베리 요거트, 점심에는 연어나 고등어와 녹색 채소, 저녁에는 견과류와 당근 요리처럼 일정한 패턴을 만들면 빼먹지 않고 드실 수 있습니다.
넷째, 가족의 도움을 받으세요. 자녀나 배우자와 함께 식단 계획을 세우고 장보기와 조리를 함께하면 부담도 줄고 재미도 있습니다. 다섯째, 기록하세요. 간단한 달력에 오늘 먹은 눈 건강 음식을 체크하면 성취감도 느끼고 빠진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구하기 쉬운 식재료가 다르므로 계절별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봄에는 미나리, 냉이, 달래 같은 봄나물에도 루테인이 풍부합니다. 봄철 나물로 눈 건강을 챙기세요. 여름에는 토마토가 제철이므로 다양한 토마토 요리를 활용하세요. 토마토 냉국, 토마토 샐러드 등이 좋습니다. 가을에는 단감과 호박이 제철입니다. 베타카로틴 섭취를 늘리기 좋은 시기입니다. 호박죽, 호박찜, 감 말랭이 등을 활용하세요. 겨울에는 냉동 베리류와 견과류를 중심으로 드세요. 연령대별로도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60대 초반에는 예방 중심으로, 70대 이후에는 치료 효과까지 고려한 고용량 섭취를 권합니다. 80대 이상에서는 소화 흡수를 고려해 부드럽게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만큼 해로운 음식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첫째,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은 피하세요. 마가린, 쇼트닝, 튀김 음식 등은 염증을 촉진해 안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둘째, 정제당이 많은 음식도 주의하세요. 과자, 케이크, 탄산음료 등은 혈당을 급상승시켜 당뇨망막병증 위험을 높입니다. 셋째, 과도한 염분 섭취도 문제입니다. 나트륨은 안압을 높여 녹내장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과도한 음주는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고 황반변성 위험을 높입니다. 흡연은 절대 금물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황반변성 위험이 2-4배, 백내장 위험이 2-3배 높습니다. 간접 흡연도 마찬가지로 위험하므로 피해야 합니다. 자외선 차단도 중요합니다. 강한 햇빛은 수정체와 망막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외출 시 선글라스를 착용하세요. UV400 차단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정기 검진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음식은 예방과 보조 치료 역할을 하고 정기 검진을 통해 조기 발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60세 이상은 1년에 한 번, 당뇨병이나 고혈압 등 위험 요인이 있으면 6개월에 한 번 종합안과 검진을 받으세요. 검진 항목은 시력 검사, 안압 검사, 안저 검사, 시야 검사 등입니다.
검진 결과에 따라 음식요법도 조정해야 합니다. 초기 백내장이 발견되면 항산화 식품 섭취를 늘리고 녹내장 위험이 있으면 염분을 줄이고 오메가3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황반변성 가족력이 있으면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더 많이 드셔야 합니다. 의료진과도 적극적으로 소통하세요. 현재 드시고 있는 음식과 영양제에 대해 알려주고 개인별 맞춤 조언을 받으세요. 특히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 여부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 건강 음식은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들어가지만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절약 효과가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비는 한쪽 눈당 200-300만 원, 황반변성 치료비는 연간 500-1000만 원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예방 음식비는 월 10-15만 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삶의 질입니다. 시력을 잃으면 독립적인 생활이 어려워지고 우울증과 인지기능 저하 위험도 높아집니다. 음식을 통한 예방은 가장 비용 대비 효과가 높은 건강 투자입니다. 국가적으로도 예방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안질환 치료비 부담이 급증하고 있어 정부에서도 예방 사업에 관심을 늘리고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이 먼저 실천하신다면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등푸른 생선으로 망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세요. 일주일에 2-3회 100g씩 드시면 황반변성 위험을 38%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짙은 녹색 잎채소로 황반을 지키세요. 매일 시금치나 케일 한 접시면 백내장 위험을 최대 50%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셋째, 주황색 채소로 야맹증을 예방하세요. 당근, 고구마, 호박의 베타카로틴이 각막과 망막을 보호합니다. 넷째, 베리류로 망막 세포 노화를 늦추세요. 블루베리 반 컵의 안토시아닌이 야간 시력을 개선하고 눈 피로를 줄여줍니다. 다섯째, 달걀과 견과류로 영양소 흡수를 극대화하세요. 달걀의 루테인은 채소보다 3-4배 흡수율이 높습니다. 여섯째, 토마토의 리코펜으로 항산화 효과를 높이세요. 익혀서 드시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일곱째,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최소 3개월 이상 지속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예방의 중요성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영양 섭취로 실명 위험을 25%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난 후 치료하는 것보다 미리 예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고 경제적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이 7가지 음식을 올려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소중한 시력을 평생 지켜줄 것입니다. 밝고 선명한 세상을 계속 보실 수 있도록 오늘부터 실천해주세요. 건강한 눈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계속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의 시니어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소중한 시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